이 시편 18편에서 다윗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 모든 힘의 근원이, 살아갈 모든 힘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걸 이 다윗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잘 돼야 되겠다. 이게 제일 중요한 인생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가지는 거, 그래야 내가 잘 된다는 거, 이것을 깨닫는 것이 여러분 인간의 힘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다. 모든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산성 구원의 뿔, 내 힘의 능력, 나의 피난처 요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면 하나님은 다 지켜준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누가복음 12장 15절 이후부터 비유를 드는데, 이 부자가, 한 부자가 있는데 밭에 소출이 그의 풍작이에요. 안 그래도 부자인데다가 풍작이니까 얼마나 하면 자만해졌겠어요. 야, 이거 원래 참 풍작이구나. 병충해도 없고 홍수도 없고 이게 너무 정말 기쁘다. 그리고는 내 곡간을 헐고, 작은 곡간 헐고 크게 만들고 크게 짓고 거기에다 모든 소출을 까뜩까뜩 창고에 넣어놓고, 이제는 내 영혼아 편히 쉬라. 몇 해 동안 내가 그냥 농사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넉넉하게 있다. 그리고는 떵떵 큰소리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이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가 네 영혼을 도로 가져갈 것이다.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쌓아놓은 모든 것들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어리석은 자는 쌓아놓고 그 모든 것들이 자기 것이 될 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쌓이게끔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지켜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 누리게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컷 만들어놓고 쌓아놓고 그리고는 누리지 못하고 그날 밤 죽었어요. 어리석은 자의, 이게 어리석은 자라는 거예요. 인간의 생사화복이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돌아가는 거 모든 거 보세요. 여러분, 진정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이지 왕도 아니에요. 대통령도 아니고 인간은 의지할 게 못 돼요. 여러분, 인간이 대단한 것 같아도 아무리 항우장사라도요, 트럭 달려오는 트럭에 받쳐갖고 죽지 않을 인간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부서지고 깨집니다.
하나님이 우리 생명의 근원이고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은 우리 삶에 두려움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채워주시고 누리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쌓아놓으면 뭐합니까? 누리게 해주셔야지요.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 PB에 참 집들이 몇백만 불짜리 하는 큰 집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 한국에서 미국에 온 사람들이, 그 한국에서는 참 집 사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보니까 뭐 집 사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겁 없이 달라들었다가 그리고는 막 온 가족이 막 다 그냥 남편과 아내가 투잡 세잡 뜁니다. 자, 그리고는 좋은 집을 사놓고는 그 수영장은 누가 쓰느냐? 남편과 아내가 서로 막 얼굴 마주칠 시간도 없어요. 같이 밥 먹는 시간은 꿈에 꿀 수도 없고 그냥 같이 죽도록 노예처럼 밖에 나가서 일합니다. 예. 그리고 매달 나가는 그 그냥 그 빌 써야죠. 몰개지 돼야죠. 그러다가 빌빌거리다 죽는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리고 거기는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일하는 사람들, 멕시코에서 오신 분들이 그 청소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이 주인들이 낮에 안 온다는 것, 투잡 세잡 뛴다는 걸 아니까 그 사람들이 가족까지 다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서 막 실컷 수영장 쓰고 스파하고 누리는 거는 누가 누리느냐? 멕시코 사람들이, 청소하는 사람이 누리는, 주인은 하나도 누리지 못해. 그게 뭔 사는 삶입니까? 죽도록 고생하고 이제 살만 하니까 죽어버려요. 고생해가지고. 여러분, 불쌍한 인생입니다. 그렇게 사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리라고 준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이 물질도 누리고 건강도 누리고, 우리의 삶에 명예를 주신 거 하나님이 일하라고. 그래서 요셉을 하나님이 존귀한 자리에 올렸어요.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어제의 감옥에서 오늘 총리의 자리로, 다니엘을 하나님이 점점 높이시는 거예요. 끌어내리려 해도 아무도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 자리 지켜주니까. 할렐루야. 자리도 명예도 건강도 물질도 내 자식들, 패밀리 하나님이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명을 갖고 살아가면 첫째 뭘 주시느냐? 1절 2절을 보면요, 내 원수들에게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원수들 하나님이 물리쳐주는 거예요. 내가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막아주시고 물리쳐주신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1절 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나의 빛이라는 거예요. 나의 구원, 그러니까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생명의 능력이니까 무서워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거 보면 생각나는 게요, 이사야 41장 10절이잖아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굳게 붙들어 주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생명 일으켜 주시고 새벽제단 달려오게 해주시고 온라인 예배 드리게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거 최고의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려요. 이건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예요. 내 인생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랄 일이 많잖아요. 두려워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이 성경 속에 두려워 말라가 얼마나 있나 이거 찾아봤더니 365번 있더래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 뭐 일부러 셀 필요 없습니다. 그 목사님이 열심히 세어봤더니 365번이. 365일 날마다의 삶이 두려움이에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놀랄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놀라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못 지켜요. 부모가 어떻게 자식을 지켜요? 멀리 타주에 가 있는 자식을 어떻게 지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손이 지켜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방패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27장 1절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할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예, 이 구체적인 고백이 2절입니다. 시작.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이 원수된 행악자가, 예, 근본적으로 말하면요, 그 원수 뒤에서 역사하는 사탄과 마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그렇게 많은 군사를 풀고 일생 그는 정치도 안 하고요, 자기 자리 지키려고, 예, 다윗 죽이려고 그렇게 혈안이 돼서. 그런데 그 사울 뒤에 누가 있습니까? 마귀가. 예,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미워하는 그 모든 세력들, 하나님의 복음 전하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 뒤에는요 마귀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이 세상 신이 마귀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광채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그 어둠의 세력이 무너집니다. 믿지 않는 그 남편, 아내, 믿지 않는 부모님, 믿지 않는 자식들 눈물로 기도하면, 작정으로 기도하면 기도의 그릇이 차는 날 하나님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할 수 있도록 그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요, 때가 되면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는 순간 여러분, 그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부모님이 자기가 성경책 사들고 자기가 교회 가자 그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교회 가자 그러는 역사가 일어나요. 한국에서 제가 목회를 할 때 40일 작정 새벽기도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집사님 한 분이 자기 남편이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대학 교수인데 건축학과 교수고 이런데, 이 남편이 참 사람은 좋은데 교회 나가자 그러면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마귀 역사예요, 그게. 그런데 남편의 이름을 놓고 눈물로 40일 작정하고 새벽마다 기도하는데 40일이 딱 차는 날 희한하게 남편이 성경책을 기독교 서점에 가서 자기가 성경책을 사가지고 왔어요. 남편이 캐나다의 학회에 갔다 오더니 갔다 와서 그냥 성경책을 사가지고 와서 여보 다음 주일 교회 갑시다. 아니 그렇게 교회 나가는 걸 싫어하던 사람이 교회 가자 그러. 그리고 그날 예배 드리면 <laughs> 눈물로 은혜 받고 예수님 영접하고, 그리고 당시 교회를 지을 때, 평양교회 지을 때 이분이요 건축 설계사니까 얼마나 큰 도움을 줬는지 몰라요. 예, 지금까지도 신앙생활 참 잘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부인의 기도입니다. 근데 그 부인이 간증을 합니다. 자기 남편이 어떻게 돌아왔느냐. 캐나다의 학회에 갔는데 이 남편이 친구와 함께 갔다가 이제 학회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낮에 학회하고 끝나고 저녁을 먹고 난 다음에 야 이제 뭐 시간도 있고 하니까 뭐 극장 구경 갈 데가 없나 이래가 <laughs> 남자 둘이가 어슬렁어슬렁 거기를 극장을 찾아갔대요. 이제 멀리서 와가지고 좀 재미있는 극장 본다고 이렇게 봤더니 그때 그 참 사랑과 영혼 있지요. 예, 사랑과 영혼. 그게 이 유명한 그 영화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거 재밌겠다 하고 들어가서 보는데 그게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천사가 와서 도와주고 나쁜 일을 하는 자는 마귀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 그 영화예요. 근데 그걸 보는데 친구는 옆에서 별 그렇게 썩 감동이 되지 않나 봐. 근데 이 남편이 김성환이라는 분입니다. 김성환 집사람. 이분이 그걸 보는 순간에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야, 죽고 나면 저렇게 지옥에 끌려가는, 예수 믿지 않으면 저렇게 지옥에 끌려가겠구나. 내 아내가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고 저렇게 저렇게 나를 향해서 그렇게 닥달하는구나. 예수를 믿으면 천사가 와서 저렇게 하늘로 데리고 가는구나. 이런 것을 거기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같이 봤는데 한 사람은 그냥 감동도 없어. 근데 이 사람은 큰 감동을 받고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죽고 난 다음에 세계에 대해서 너무나 실감이 되지고 나 돌아가면 예수 믿어야 되겠다. 여러분, 똑같은 걸 봤는데 한 사람은 그렇게 감동이 되고 한 사람은 무감각한 이유가 뭐냐? 기도한 사람의 남편입니다. 부인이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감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인간이 보통 그냥 일어나는 일 속에서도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기도한 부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돌아갔어요. 돌아가자마자 이분은 바로 그냥 본문서점 가서, 기독교 서점 가서 성경책 사가지고 여보 다음 주일 교회 가자. 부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게 바로 40일 작정 새벽 기도가 첫날이에요. 40일이 찬 그 다음 주일날 얼마나 감격했는지. 예배 드리는데 그렇게 울더래요. 그렇게 눈물 흘리고, 그렇게 교회 얘기만 하면, 예수 얘기만 하면 반대하던 사람이, 이게 뭡니까? 어둠의 세력이 떠나간 거예요. 여러분, 원수 마귀가 떠나가는 것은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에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 하늘의 악령들의 세력이라고요. 여러분, 사람은 덮을 대상이에요. 물질은 다스릴 대상, 원수 마귀는 싸워 이길 대상. 어떻게 싸웁니까? 안 보이는 마귀를 기도하면요, 주님이 큰 손으로 기적을 일으키고 도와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믿을 대상이라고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자녀들 하나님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 너희 자녀들에게 지혜를 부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물질도 세상 사람들이 쌓아놓은 거 하나님 하루아침에 다 옮겨줍니다. 요셉 보십시오. 감옥에서 뭘 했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그가 하루아침에 애굽 사람들이 일생 해도 오르지 못할 총리의 자리, 하나님께서 어제 감옥에서 오늘 총리의 자리, 애굽 사람들이 쌓아놨던 모든 그 영광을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다 가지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 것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다 옮겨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고 사명 감당하려면 물질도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옮겨주는 거예요. 여러분, 명예, 권세 필요하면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러므로 원수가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대적 원수 마귀는 성도들을 미혹시켜요. 그래서 시험 들게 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일하지 못하게, 전도하지 못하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에서 시험 들어 죄짓고는요, 지옥 같은 삶을 살고 회개도 못하게 만들고, 그게 마귀예요. 마귀의 근본 목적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절대 끝까지 믿지 못하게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감격을, 그 속에 있는 십자가 감격 잃어버리고 복음 전하고자 하는 사명 잃어버리게 만드는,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호랑이가 뭐 이빨 빠지고 발톱 빠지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종이 호랑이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면 원수의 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사도 베드로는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닌대요. 예. 그러니까 마귀는요, 눈꺼풀도 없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눈꺼풀이나 마귀는요 노리고 있습니다. 예. 눈꺼풀도 없어요. 성도가 깨어서 기도하지 아니하면요, 예, 마귀가 덤빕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마귀는 덤비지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고 우리 자녀들의 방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요. 소극적일 때는요, 마귀가 덤벼듭니다. 그런데 적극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 절대로 마귀가 덤벼들지는 못해요. 사명감을 잃어버릴 때 마귀 밥이 된다고요.
번역 선교사인 타우센트라는 선교사님이 있었는데 이분이 남미에서 이제 복음을 열심히 전합니다. 그런데 이 남미의 그 원주민 청년 한 사람이 전도받아서 예수를 믿었어요. 빌레모라고 하는. 그런데 이 청년이 예수님을 영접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선교사님에게 찾아와서, 선교사님, 내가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해라 이렇게 나를 부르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좋지. 그리고는 이제 거기서 전도자로 임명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임명을 해가지고 열심히 교회 일도 섬기고 또 나가서 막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잘 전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와서요, 난 이제 전도사 안 할래요. 사표를 내겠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 너무 힘들어요. 사람들이 조롱하고 친구들도 떠나고 핍박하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타우센트 선교사가 얘기했습니다. 야, 빌레모, 네가 예수님 영접할 때 내가 너 보고 전도하라고, 전도사 일하라고 한 거 아니잖아. 네가 내한테 와서 내가 기도하니 주님께서 저를 전도자로 서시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저를 전도자로 부르신 것 같아요. 내가 그 일 하겠습니다. 네가 네 입으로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는 네 사표를 받을 수 없다. 네가 주님하고 예수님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예수님한테 그 사표 갖다 주라 했더니 예수님이 사표를 안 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 그럼 나도 사표 받을 수 없어. 주님이 안 받으신다면, 빌레모 생각해봐. 예수님이 너의 사표를 안 받으신다면 아직도 주님이 너를 쓰고 싶어해. 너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걸 깨달아야 돼. 그 순간 빌레모의 눈이 반짝, 그 동공에서 힘이 주어진 거예요. 반짝하면서 빛이 났어요. 예수님이 저를 필요한다고요? 예수님이 저를 필요로 하신다는, 내가 그걸 잊어버렸네요. 미처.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기꺼이 일해야지요. 그 다음부터 담대해지더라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잊어버려서 나를 보내는 사람, 예, 나를 저기 가서 네가 복음을 전하라고 명한 사람이 예수님이구나, 그걸 깜빡 잊어버리고 그렇게 조롱하고 핍박하고 힘들게 하니까 무기력해지고, 그리고는 사표를 내려 했는데 다시 나갔어요. 열심히 전했어요. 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이 빌레모가요, 타우센트 선교사가 주님이 너를 불러서 보냈으니 주님이 함께 한다고 마태복음 28장 내가 너와 함께하리, 세상 끝날까지 복음 전하는 자와 함께 한단다. 그렇게 Go into the world and make disciple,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 제자 삼아라. 이 성경 구절을 보여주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를 보낸 예수님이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는 보냈는데, 야, 이 예수님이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한다니 기쁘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핍박하는 사람이 있어도 기쁘게 전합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 기도하면요, 아픈 사람이 나서요.
목사도 아닌데 신학교도 제대로 나가지 않은 이 빌레몬을 통해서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서도 낫지 못하는 병이 낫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청년을 통해서 사람들이 전도받고 오고 교회가 놀랍도록 부흥했다는 그런 어떤 선교사화집에 있는 얘기. 할렐루야. 여러분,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선교지에 가면요, 기적이 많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목사 장로 아니라도, 부흥사 아니라도, 금식기도 안 해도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를 통해서 안수만 해도 예수 이름으로 병든 자가 낫고 기적이 일어나, 앉은뱅이 일어납니다. 제가 그 타코마 그 중앙교회에 있을 때 김필랑 권사님 1대1 제자양육 가르쳤더니 이분이 그 리알타인데 남편에게 맡겨놔, 남편도 리알타니까 한 달 동안을 돈 벌어갖고 그 다음에 중국 가서 중국 처소장들 모아놓고 한 달 동안을 가르치는 거예요. 1대1 제자양육, 이거 1대1 제자양육 이게 8개월 코스잖아요. 모아가지고 집중적으로 일주일 동안 막 가르치고 그들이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리고 부흥하는 거예요. 아니, 권사님이 아니 부흥 강사도 아닌데 목사도 아닌데 내 아픈데 고쳐주세요, 손 얹어 기도해 주세요. 난 목사 아니라 여기에 목사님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해 달라고 하니까 마지못해서 손 얹었는데 앉은뱅이가 일어나 버린 거예요. 앉은뱅이가 너무너무 놀랬대요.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돌아와 가지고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고 이 간증을 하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안수해달라고 그래. 그때 안 낫더래. 희한하더래요, 그게. 왜냐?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있으니까. 목사님이 안수하십시오. 이제 선교지에 가니까 목사도 전도사도 없어. 하나님이 그 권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복음 전하게 하기 위해 여러분 병든 자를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성도들이요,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와 표적이 오늘도 나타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환난에서 보호해 준다는 거, 이게 3절입니다. 자, 3절 시작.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4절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5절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뭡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일, 곧 내 소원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앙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드리고 싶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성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원수를 물리쳐주시고 우리들의 모든 것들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할 때 하나님 기뻐하는 복음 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벽 예배, 온라인 예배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성도들 하나님이 돌보아주고 지켜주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고국과 미국 땅에 이 창궐한 모든 재앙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모든 육적인 환난, 육적인 환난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환난 아닙니까? 여러분, 쓰나미, 자연재해 모든 환난 아닙니까? 여러분, 도적 강도들 환난 아닙니까? 교회에서 성도들 이렇게 보면요, 참 미국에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리코 가게 하면서 7번 뭐 강도 만났대. 7번. 하늘나라 가신 그 우리 김명선 장로님 남편이 7번 강도를 만난, 어떤 때는 처음에는 너무너무 막 두려워 떨더니 나중에는요 여유가 생겨서 강도 오면 가져가, 가져가 <laughs> 가져가라고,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 생명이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가져갔어요. 가는데 잠깐만 잠깐만 강도가 깜짝 놀라서 왜 그러시오? 나도 지금 장사해야 되는데 잔돈은 좀 두고 가시오. <laughs> 이 정도 여유가 생기더래요. 그만큼 여러분, 그런데도 하나님이 지켜줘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구나 깨닫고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사탄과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잖아요. 악한 자가 있잖아요. 모든 환난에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생명도. 영적인 환난은 육적인 환난보다 더해요. 내 영혼이 곤고해지는 거예요. 시험 드는 거예요. 로마서 7장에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 누가 나를 이 사망에서 몸에서 건져내라. 위대한 바울도 시험 드는 거예요. 여러분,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 떨어지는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 이 이세벨이 죽이러 온다니까 어디로 갑니까? 브엘세바 로뎀나무로. 거기서 홀로 도망치는 거예요. 사환을 두고 로뎀나무 밑에 쓰러져 하나님이여 이제는 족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날 죽여달라는 거예요. 그만큼 낙심에 빠지는 거예요. 영적인 환난, 육적인 환난이 들이닥치고 엘리야 같은 사람도 쓰러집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야 오죽 더 하겠습니까? 날마다 엄습하는 모든 염려, 근심, 두려움, 놀랄만한 일, 여러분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 누구냐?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우리를 못 지킵니다. 보디가드, 시큐리티 가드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줘요. 여러분, 역대상 40절에 야베스의 기도했지요. 복에 복을 더하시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거기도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주의 손으로 도와주셔야 하나님이 모든 환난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뺏기지 않게 하시고, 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모든 사업들 손대는 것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번창하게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기도문에 매일 하잖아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 들게 하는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는 걸 날마다 해야 되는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면 마귀 사탄이 눈꺼풀도 없어요. 노리고 있어요. 그 노리고 있지만 우리에게 다가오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막이 이 새벽에 온라인 예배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부르짖고 기도할 때 우리와 우리에게 속한 자들 하나님이 영적 보호막을, 방호복을 입혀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가정가정마다 사업마다 하나님이 그 울로 둘러주시는 거예요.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 여러분 그 나라를 지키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가 있어요. 영적 군대, 사탄과 마귀와 싸웁니다. 이기게 하는 거예요. 그 다니엘서 12장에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우주 비행사가 있었는데 그 어윈 대령이라고, 이 사람이 그 달나라 갔다가 이제 30년도 넘었죠. 달나라 갔다 이제 돌아오는데 우주선에서 이제 이탈해가지고 돌아올 때가 더 힘들대요. 돌아오는데 캡슐을 타고 지구로 귀환하는데 이 캡슐이 이제 바다에 떨어지잖아요. 거기에 떨어지는데 낙하산이 두 개가 펴져야 되는데 한 개밖에 안 펴지는, 한 개는 고장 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막 그냥 충격으로 의해 가지고 잘못 떨어지면 그냥 박살나는 겁니다. 그래서 낙하산 하나가 안 펴진다니까 그 휴스턴 본부에서도 아주 당황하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우주선 우주인들 다 죽겠구나, 큰일 났다. 그 어윈 대령이 방법이 없어요. 모든 엔진을 다 끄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인간이 할 수 있는 방법 다 썼어요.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리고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도를 간절히 하는, 휴스턴 본부에서도 전부 일하던 걸 멈추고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휴스턴 본부에 있는 모든 직원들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윈 대령과 그 친구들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막 떨어지는데 여러분 그 낙하산 한 개하고 두 개가 펴지는 거하고 이게 차이가 엄청나다요. 예, 그런데 확 떨어지는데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대요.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이 낙하산이 하나밖에 없고 떨어지면 그냥 그 충격으로 다 죽게 생긴 그 우주선을 갖다 회오리 바람이 들어갖고 무사히 딱 내리게 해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휴스턴 본부에서 막 난리가 났어요. 기적이다, 기적이다. 어메이징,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 부둥켜 안고 그렇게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실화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이후로 이 어윈 대령은요, 우주인 그만두고 이 일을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간증하며 다는 전도자가 됐다는 겁니다. 시편 121편에 나오잖아요. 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121편 6절에 여호와 하나님, 낮에 해가 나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도록 눈동자같이 너를 지켜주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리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모든 생명의 근원, 힘의 근원으로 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원수에게서 건져주시고 원수를 물리치시고 모든 환난에서 돌봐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